전투 시뮬레이션을 실시합니다.
바로 가겠네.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.
잠시 타임.
잠깐 기다리거라.
나 오늘
고아노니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.
우리 모두를 빛으로 인도하소서.
아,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.
제법 버티는군. 바로 가겠네.
후딱 끝냅시다.
제법 버티는.
나 오늘 어때? 좀 섹시한가?
고아노니
화무 11홍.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 리로드.
후딱 끝냅시다.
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.
잠시 타임.
이곳은 완전한 세계. 가든 오브 샹그릴라!
고아노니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.
이 몸이 길을
밝혀주지.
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.
아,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. 아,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.
바로 가겠네.
잠시 타임.
제법 버티는군.
나 오늘 어때? 좀 섹시한가?
고아노니
화무 11홍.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.
보셨나요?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.